룩북님 패치 노트 언제 떠요라고 물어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덕분에 딱 누르자마자 딱 떴네요. 자, 그러면 삼월 십삼일 업데이트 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물어보셨어요. 어, 스크롤, 야, 스크롤 졸라 길어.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스크롤 졸라 깁니다. 내용이 겁나 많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레벨 던전에 성급 구분이라는 게 추가가 되었어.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던전은 그냥 일성이야. 오십 레벨인 건 똑같은데 그냥 구분만 하는 거네요. 신규 던전에 대해서. 새로 나오는 던전들은 이성이야. 별거 아니네요. 자, 새로운 던전 공포의 섬. 공포의 섬이면 이거 폭군의 섬 업그레이드판이죠. 계약의 증표 차원을 사백오십 소모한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죠. 사백오십인데 내일부터 이벤트 기간일 거예요. 그래서 삼백씩 소모할 겁니다. 사백오십 소모가 디폴트인데 내일부터 하는 이벤트로 인해서 저걸 삼백으로 줄여줄 거예요, 아마. 요렇게 생긴 더블키랑 비슷하게 생겼죠? 폭군의 섬, 아, 공포의 섬, 자꾸 폭군이란다. 공포의 섬 보스인 게르타키. 게르타키라는 친구가 나온다. 이렇게 장비들이 있네요. 이거는 증기 양피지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 그죠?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 이거는 그 천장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게 영혼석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증기한 양피지 똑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아마 전능 양피지일 거야. 전능 단련서를 만드는 양피지일 것 같습니다. 허리띠, 팔찌, 반지가 있고요. 갑옷이 네 종류가 있네. 사월 십일일 업데이트 전까지 매주 그 신규 던전, 이성 던전, 신규 던전이 추가가 되고요. 여기 나와 있네요. 이벤트로 인해서 신규 던전은 삼백으로 차원 포인트 소모량이 삼백으로 감소한다. 그러니까 이벤트가 다 끝나면 그때부터는 사백오십이다. 일성 던전에는 도전 난이도가 추가가 되었다. 근데 보시면은 여기 난이도가 일반 도전하고 뒤에 두 칸이 더 남아있네요. 사람들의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 뒤에다가 다른 추가적인 뭐 악몽 또 뭐 있어? 장명이 안 된다. 아무튼 추가로 <laughs> 두 개의 난이도가 차후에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영혼석인 것 같고요. 보면은 어 사신에 유령갑옷 추가가 됐죠. 이거는 그 이전에 나왔던 공지사항에 있었던 내용이니까 아무튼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도전 난이도로 했을 때 계약의 증표 차원은 그대로 삼백이다. 그래서 도전 난이도는 애들이 더 강한데 대신에 높은 등급의 보상 획득 확률이 증가한다. 근데 그래도 어차피 못 먹는 사람은 못 먹을 거예요. 하지만 차원의 영혼석, 영혼석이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아무리 재수가 없는 사람도 일정량을 돌면은 그 아이템을 먹을 수 있다. 근데 그 일정량이 얼마나인지는 아직은 안 보이고 뒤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차원의 영혼석이 각각 생겼고요. 그리고 이성 던전에도 차원의 영혼석이 있어서 이성 던전에도 신규 던전에도 천장 시스템이 있다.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밸런스 변경. 일성급 난이도가 조정이 됐어. 어떻게 조정이 된 거야? 어려워진 거야? 쉬워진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쉬워진 거 같거든요? 그 일성급 던전에 경험치 및 솔란트 보상량이 감소됐단 말이야. 그러면 일부 조, 난이도가 조정된 게 쉬워졌다는 얘기 같죠? 영웅 이 단 장비?
영웅 이 단 장비에 대해서 내용을 봅시다. 신규 이성 던전에서는 영웅 이 단 장비가 추가가 된다. 진귀한 성장석에 진귀한 장비 성장 도식. 아, 아까 우리 여기 보면은 이 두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 보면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무기 표시고, 이게 화질이 별로 안 좋은데 무기 표시랑 이게 갑옷 표시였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진귀한 성장 도식이야. 진귀한 장비, 무기 성장 도식과 방어구 성장 도식이 있다. 그리고 희귀에서 영웅으로 넘어갈 때 구 레벨로 전승하면은 육 레벨 됐던 것처럼 영웅 구 레벨을 전승하면은 이 단 육 레벨이 되네요. 그러니까 영웅 이 단이 그냥 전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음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똑같네요. 그러니까 희귀에서 영웅 넘어갔을 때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성장 시스템이 되어 있어요. 차원의 영혼석으로 그 영웅 일, 이 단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추가가 된다. 아, 차원의 영혼석은 팔십 개씩 소모가 되네요. 하나 만들 때마다. 한 번 깰 때 몇 개를 주는 거야, 영혼석을? <laughs> 전설은 아직 계획 없습니다. 근데 영웅 이 단. <laughs> 네, 팔십 개가 필요한데 영혼석을 한 번에 몇 개씩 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씩 주는 거 아니었어요. 하나씩 아니었어. 내가 하나씩이 아니라고 장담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그 부스트 페스티벌에 삼 주간 차원의 영혼석을 일 점 오 배 지급이야. 일 점 오 배. 그러면 차원의 영혼석을 주는 게 하나면, 한 판에 하나면 일 점 오 배 하면은 뭐 하나 반 개를 줄 거야? 그래서 아마 두 개 이상일 거라고 봅니다. 전 두 개 예상합니다. 두 개를 주는 거고 이벤트 기간에는 한 번에 세 개씩 주는 거지. 그래야 일 점 오 배니까. 자, 아무튼 차원의 영혼석은 장비를 만들 때 팔십 개가 소모가 되고 아마 한 판 깰 때마다 두 개씩 줄 거다. 그러면 사십 번을 돌면은 확정적으로 영웅 무기를 먹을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에는 세 개씩 주니까 어, 열다섯 판인가 그러면? 열다섯, 열여섯 번? 열여섯 번 보면 돌면은 된다. 예, 눈썰미 개쩔었죠? 좋았어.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같은 내용이네요. 같은 내용이야. 같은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 있는 지금 여기 있는 거, 저 여기 나오는 애들 이름이 다 처음 나오는 애들이잖아요. 여기 나오는 이 이름들의 장비들이 영웅 이 단 장비다. 이거 이름만 봤을 때는 이거 세트템인 것 같죠? 망령기사의, 나락살수의, 날개 바람에. 그럼 세 개의 세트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영웅 이 단 무기, 이게 중요한데 차원의 지폰체 염원, 뭐야 이게? 이성던전의 영혼석들을 조합해서 제작이 가능하다. 아무튼 차원의 지폰체 염원을 만들려면 신규 던전에서 나오는 다섯 개잖아요? 다섯 개에서 나오는 영혼석들을 조합을 하는데, 조합하는데 뭐가 들어가는 거야? 그 영혼석이 몇 개가 필요하냐가 안 나와 있어요 지금. 하나일 리는 없잖아. 그러면 개수가 꽤 된다는 얘긴데 팔십 개인가? 팔십 개일 가능성. 저는 팔십 개 한번 예상해 봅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팔십 개였잖아. 차원 지폰체 염원 한 개를 만들 때는 각 던전에 영혼석이 팔십 개씩 있어야 된, 된다? 좀 많긴 한데 근데 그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그러면 사십 번씩 돌아야 돼. 사십 번씩 돌려면 하루에 세 번씩이니까 삼 일이 걸려. 십삼 일, 십사 일 정도? 십삼 일 정도 걸린다고 쳤을 때, 그러니까 보스 하나당 열일곱 번씩을 돌아야 된다고 그냥 계산을 했을 때 일주일에 이십 일, 스물한 번을 돌 수 있잖아. 일주일에 스물한 번이잖아. 이거 잘 계산해서 하면 제가 이제 예상한 것처럼 팔십 개가 맞다면, 팔십 개가 맞다면 이번 이벤트 기간 끝날 때 마지막 보스 나왔을 때 그 해당 주에 무기 만들 수도 있겠네요. 어, 무기 만드는 게 가능할 것도 같네요. 이건 한번 뭐 내일 실제로 나왔을 때, 어, 제작하는 재료가 몇 개인지 한번 봅시다. 단련서, 진귀한 단련서는 전능 양피지랑 마린드랑 그냥 양피지가 들어가서 만들 수 있다. 만드는 제작식이 생겼다. 오케이. 그 다음에 아크보스 장비의 추출물들을 만들 수 있다. 음, 꼬박꼬박 던전 다 돌으라고 빡빡하게 계산된 것 같습니다. 자, 필드보스 출현 스케줄이 변경이 되었네요. 어, 필드보스 개수를 늘렸고요. 그러면 필드보스에서 나오는 장비들, 보스 장비들이 가격이 앞으로 더 떡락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거기서 나오는 장비 중 일부가 그 인던에 포함이 됐잖아. 그것 때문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보스 개수가 또 늘어났어. 더 떨어진다는 얘기죠. 어, 십육 시라는 게 생겼네요. 왕창 떨어지겠죠? <laughs> 어? 그리고 심지어 보스 게이트가 세 개야. 그러면은 분쟁으로 잡는 보스는 아이템 세 개 떨구는 거 아니야? 아무튼 지금 현재 경매소에 있는 아이템들 가격은 더 떨어질 예정이다. 협력 스킬, 이거 중요합니다. 협력 스킬 봅시다. 자, 장검 최대 체력 증가. 아무튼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회복. 양손검은, 어, 피해 대신 받는 거. 단검은 원거리 마법 투사체를 무조건 회피 삼 초간. 이거 인던할 때 필요한가 보다. 패턴 중에 그런 게 있나봐. 파티원들이 이곳에 딱 모이고 거기로 막 보스가 뭘 막 날리는 거야. 그러면 그 타이밍에 딱 맞춰가지고 환영의 연막을 딱 써서 그 패턴을 지나가는 이런 게 있나봐요. 움직이거나 다른 행동하면 취소되니까 파티원들은 움직이면 안 돼. 한번 띡 움직이면 죽는 거야. 장검, 양손검은 그러면 어마어마해지는 거지. 퓨어 탱커로서 기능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거죠. 자, 석궁 봅시다. 석궁은 그냥 딜이네요. 경로 공격을 사용 중인 대상을 공격하면 치명타 피해 증가. 오, 타이밍 노려서 써라. 그럼 파티원들한테 도움이 된다. 이거 괜찮네요. 석궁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장궁, 은신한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기절, 은신해제. 이거는, 예, 장궁은 단검 카운터. 그냥 피브이피에선 단검 카운터고, 네, 보스 패턴 중에 은신하는 게 지금 폭군의 섬 일 네임드밖에 없죠. 폭군의 섬 일 네임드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새로 나오는 던전에서도 뭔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음, 아무튼 단검 카운터. 지팡이는 간단하네요. 파티원 당겨오기. 마법봉, 영역을 생성해서 육 초 동안 회복을 시킨다. 육 초 동안 회복시키는 광역 장판을 깐다. 그러면 힐 스킬이 하나 추가가 된 거네. 그러니까 기존에 마법봉의 힐 스킬이 두 개였는데 광역 힐 하나가 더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아, 방어 스킬 개선. 이것도 중요하죠. 제자리에서 사용했을 때는 막기, 방향키를 입력하면서 사용했을 때는 피하기가 발동한다. 효과는 밑에 거 봐야 될 것 같고, 제자리 맞게 하면 생명력 회복, 응수 타격으로 전환. 이거 기존이랑 똑같네요. 장검의 방어 스킬은 제자리 방어는 기존이랑 똑같아. 근데 피하기, 구르기로 피하면 제자리 맞기는 피해량 경감을 증가시켜서 약간 방어적인 방어 스킬이고, 구르기로 피하면 응수 타격이 강해져. 그런 개념이네요. 자, 양손검 봅시다. 양손검이 원래 제자리 맞기였잖아. 그러니까 원래 제자리 맞기였던 애들은 맞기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음, 그대로인 내용인 것 같고, 구르기로 하면 돌격발도술이 활성화된다. 돌격발도술이라는 게 생겼고, 돌진에서 이거 그 이 번 스킬이랑 같은 비슷한 효과인 것 같은데 그 스킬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마법 그 강타적중 올라가는 거. 얘는 원래 구르기였단 말이야. 자, 구르기 먼저 볼게요. 구르기 내용 똑같아. 음, 구르기 내용은 똑같아. 그러면 서서 맞기 했을 때 뭐가 바뀌어? 마나 회복. 그냥 마나가 바로 회복되고, 독비수는 그대로. 그러니까 독비수는 그대로 나가고, 제자리 맞기로 하면은 은신이 아니라 그냥 마나 회복. 이렇게. 자, 석궁 원래 구르기죠? 구르기 내용 안 바뀌었을걸? 네, 안 바뀐 것 같아요. 자, 그냥 맞기 뭐야? 흡혈 공격 발동. 퍼펙트 패링하면 흡혈을 할 수가 있네요. 파열 반격술. 이거는 뭐 기존이랑 똑같고, 내 체력을 채우고 싶으면 서서 맞기를 해야 되고, 데미지를 더 주고 싶으면 구르기 맞기를 해야 되네요. 장궁은 원래 서서 맞기였잖아. 저 장궁 잘 모르는데 서서 맞기 아마 그대로일 것 같아요. 내용 아마 그대로일 겁니다. 구르기로 하면 어떻게 돼? 쾌속 회피라는 게 생겼고, 지정한 방향으로 팔 미터를 이동하면서 어, 회피 증가하고, 그 다음에 삼 초 내에 적중한 스킬들은 스킬 공격은 치명타로 적중한다. 예, 요렇게 됐다. 자, 장궁은 잘 몰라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머리 아프네요. 자, 지팡이는 원래 서서 맞기였죠? 서서 맞기 내용 그대로인가? 잠깐만, 뭐야 이거? 지팡이 조금 변경된 게 있네. 흐르는 마나가 사라졌네요. 아, 나 지팡이도 안 써봐가지고 모르는데 이거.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다. 아, 무쓸모였어요 원래. 오케이, 무쓸모였던 거 없어졌고, 전격 송곳이라는, 그러니까 퍼펙트 패링을 하면 전격 송곳이라는 스킬이 생기는데, 착화중첩당 피해량 증폭에, 음, 젖음이나 서리 상태면 피해 전이 되고, 전이 될 때마다 약해지고, 오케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구르기로 피했을 때는 제자리 맞기는 전격이고, 구르기 맞기로 하면은 삼중첩의 화염 스킬, 어, 화염 중첩을 더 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자, 법봉도 서서 맞기였죠? 서서 맞기였는데 이 회복의 주문이라는 게 원래 없었는데, 잠깐만, 기존에 있던 그 스태미너 육 회복을 회복의 주문이라는 걸로 넣으면서 동시에 그 힐을 하나 더 줬네요. 그러면 이번 내일 패치로 인해서 마법봉은 힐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더 생기는 거네요. 따지고 보면. 그 다음에 구르기로 하면 어떻게 돼? 힐을 주, 아군 힐이 아니라 적에게 데미지를 더 주는 그런 식으로 되었다. 아우, 내용 많다. 나락의 징표, 그러니까 스킬 쿨 타임 효과를 백 회까지 적용되도록 변경했다. 이거 너프야 버프야? 이거 너프 같은데 이거? 야, 한도치 limit 적용한 것 같거든요? 기존에 limit가 없었는데 이제 limit가 생겼다 이거 같아. 필멸의 표식 효과가 갱신될 때, 어, 이거 뭐 이해는 잘 안 가는데 이것도 약간 너프성 같은데? 축적량이 초기화되도록 변경했다. 그러니까 기존에 축적량이 초기화가 안 됐었나봐? 아, 효과가 갱신될 때? 이게 어떤 문제를 개선한 건지를 모르겠어. 내가 이해가 잘 안 가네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있다. 이거, 자, 이거 내가 영상 올린 걸로 인해서 바뀌는 거야? 아니면 원래 이때 개선하려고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아무튼 뭐가 됐든 어, 살수보법으로 아이템 소모가 안 됐던 거는 개선이 됐다. 내일부로 고쳐진다. 지역 이벤트 드랍 규칙 뭐 개선됐는데 이거는 저번에 제가 티엘라이브 삼에 얘기할 때 이미 얘기했던 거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의미 없다고 봐요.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뭐 크게 바뀐 게 없어. 어, 뭐야. 저항군 의뢰를 파티원에게 공유하는 파티 공유 시스템? 공유 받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네요? 한 번만 파티원에게 공유가 가능하다. 어, 파티로 하는 게 그럼 좋아지겠네요? 파티를 맺고 다른 파티원들하고 같이 그 저항군 의뢰를 하면은 이득이다. 뭐 얼마나 이, 이득인지 모르겠지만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성장석하고 마력가루를 보상으로 주는 것 같아요. 세금 수송, 공성전과 세금 수송 일부 규칙을 변경 및 개선했다. 이게 제가 안 해봐서 그런데 목책의 생명력 상승, 쐐기의 생명력, 아, 하향이네. 쐐기는. 그 다음에 타이탄 카고가 하향. 이러면 공격측이 버프야, 방어, 방어측이 버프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난이도와 밸런스가 그 세금을 수송하는 성주, 성혈 측에서는 난이도가 올랐다. 너프다. 근데 이제 공격 측은 좀 더 쉬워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자, 이거 신기한 거 생겼네요. 필드 사냥 시 조건에 따라 이상행동을 하는 필, 아, 이거 매크로용인 것 같아. 매크로 대책. 이런 게 생겼네요. 근데 이게 일정 횟수, 어, 매크로를 잡으려는 것 같아. 이상행동이 뭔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하루 종일 켜놓으면은 갑자기 죽어있는 거지, 캐릭터가. 그렇게 되는 것 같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떴어. 근데 내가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람인데 막 그 하루 종일 사냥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 근데 여기 일정 횟수 이상 피, 피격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나왔어. 그러면 어, 나 왜 나왔지 하면서 도망을 갈 수 있잖아. 근데 매크로들은 도망 안 갈 거 아니에요. 그냥 죽어버리겠지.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뭐야, 황무지 왜? 야, 황, 야, 잠깐만, 뭐야, 황무지 왜? 아, 이런 씨부랄 거 다 죽여야 된대. 아, 다 죽여야 된대. 어려워졌어. 나 이제 솔플 안 해요. 아, 근데 어차피 나 황무지에서 일억 벌어가지고 어차피 요즘 솔플 안함. 예. 자, 또 뭐야. 다 잡아야 된대. 달리기 안 된대. 다 잡아야 된대. 달리기 안 된대. <laughs> 다 잡아야 된대요. 다 잡으래. 무한의 관문 내일 새로 나오는 거. 여기서 어, 특수 패턴이 삼, 세 번만 발생한다. 그러면 처음에 극딜하면 안 된다. 막 영약 같은 거 다 쓰면 안 된다. 어차피 십 퍼센트만 까면은 발생하니까. 그 다음에 뭐 하면 뭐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된다. 응? 이게 뭐야? 바라몬 시리즈가 바뀌었어. 바라몬 시리즈가 이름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이름을 바꾸면서 특급 저항군 훈장을 통해서 제작 가능하게끔 그냥 바뀌었다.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음, 뭐 이렇게 바뀌었다. 필드에서 획득 불가 아이템. 얘네를 필드에서 이제 획득 불가하게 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것도 매크로 대비책 같은데요? 매크로들이 뭐 이런 걸 많이 먹었나봐? 근데 이제 음, 안 나와, 거기 안 나와, 딴 데가 이렇게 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아크보스 무기는 상향한다고 저번에 TL 라이브 때 얘기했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아크보스 무기는 최상급이야. 근데 요번에 그 영웅 이 단이라는 장비가 새로 나오잖아. 근데 걔네보다 얘, 이 아크보스 무기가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어, 상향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벤트 및 프로모션. 자, 아이고, 백일 축제 내용 봐야 되겠죠. 야, 내용 더럽게 많다. 자, 백솔란트 상점 뭐 파는데? 백솔란트 상점에서는 백일 기념 컵케이크. 이거 뭐야? 칠십 개 살 수 있는데 음식인가봐요. 루빅스, 엠머렛, 스타론, 마린드도 백 원에 살 수 있다. 이건 무조건 사는 게 이득이겠죠? 불꽃. 음. 오, 다 사면 되겠네요. 이 앞에 거는 이거 두 개는 음식인 것 같고 밑에 거는 뭐 기존에 있던 것들 이렇게 백 원에 살 수 있으니까 무조건 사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성장석이랑 뭐 단련서, 연마서를 기존의 절반 가격으로 뭐 만들 수 있다. 아, 쿠폰 번호 생겼네요. 여러분들 이거 쿠폰 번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내일 쿠폰 하나 나온다. 쿠폰 입력하시고요. 내일 순간이동석도 백 원이다. 순간이동할 때도 백 원이다. 아, 내용 더럽게 많네. 뭐 아무튼 우편으로 뭐 이런 거 준다. 출석부 내용. 어휴, 이번에는 진귀한 축복 주머니를 다섯 개나 주네요. 어, 평소보다 좀 많이 준다. 오케이, 여기 내용 끝. 신규 복귀 캐릭터를 대상으로 웰컴 버프와 패스 이벤트가 진행된다? 그러면 나한테는 안 되는 거야? <laughs> 새로 생성한 계정, 내일부터 새로 만들어진 계정. 그럼 매크로들 겁나 많겠네 여기에. <laughs> 복귀 이월 십사일까지는 접속을 했는데 그 이후에 접속 안 한 사람들한테 뭘 줘? 프리미엄 패스 보상을 준다고? 버프 아이템? 효과는 모르겠고. 어, 뭐 이렇게 많아요? 웰컴 패스. 그러면 신규로 오시는 분들도 새로 아이디 만드신 분들 영웅 등급 무기 가질 수 있다?
그렇게 봐야 되나? 그러니까 웰컴 패스, 기존에 있던 배틀 패스랑 동일한데 이번 거에는 맞네. 기존에 있는 패스랑 똑같아. 근데 아까 얘기했던 신규 복귀인 사람들은 이 프리미엄 패스권을 공짜로 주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도 프리미엄 패스권을 살 수 있는 것 같아. 얼마인지는 밑에 나와 있을 것 같은데 뭐 더 보겠습니다. 아씨, 뭐 이렇게 내용이 많냐. 보바꿀 아이템을 얘한테 주면은 버프를 준대요. 버프가 뭔데? 생명력, 방어, 명중, 치명타, 강타 적중. 음, 뭐 좋네요. 버프를 준대요. 오케이. 아무튼 웰컴 패스라는 게 적, 생기는데 기존 유저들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웰컴 패스권, 프리미엄, 프리미엄 웰컴 패스권을 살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복귀 유저하고 신규 유저들은 이걸 준다. 그래서 어, 시작하자마자 파울라의 차원 상자 플러스 삼 강짜리 받을 수 있다. 뭐 이것저것 주는데 처음에 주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응. 이거 하나가 제일 큰 것 같아. 뭐 이렇게 준다. 자, 부스트 페스티벌이 진행이 된다. 봅시다. 신규 던전에서 사용되는 계약의 증표 차원, 그러니까 사백오십이 소모가 돼야 되는데 삼백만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어, 구백 포인트씩 또 줄게요. 그리고 차원의 결정 두 배로 준다. 그러니까 기존에 하나씩 주던 거 두 개를 준다. 그리고 차원의 영혼석은 일 점 오 배. 아마도 원래 두 개 주는 거 세 개 주, 세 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순서 나와 있다. 공포의 섬, 공허의 황무지, 이거 저주받은 황무지 업그레이드판, 학살자 협곡, 도살자 협곡 업그레이드판, 핏빛 분노섬하고 비명고문실은 새로 나오는 거. 예. 그러니까 기존 거 리뉴얼한 거 세 번 나온 다음에 마지막 사 주차, 오 주차 때는 신규 던전이 나온다. 개수 여기 나와 있었네요. 예, 일반은 두 개가 맞는데 도전 단계로 하면 여섯 개였네. 어, 도전은 여섯 개. 확인. 그러면 신규 던전은 두 개가 맞습니다. 왜냐면 신규 던전은 도전 단계가 없기 때문에. 저항군의 보급 패키지를 팔아먹는다. 이런 거를 판다. 한 주에 네 개씩 살 수 있는 거. 이런 게 점점 생긴단 말이야. 불안하다. 게임이 약간 불안해지고 있어. 여기서 강화석을 파는 게 아닌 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아니야. 캐릭터당 주간, 주간 몇 회를 살 수 있는 약간 더 싸게 파는 것처럼 하는 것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얘네가 뭐가 돼? 품위 유지비가 된다고. 이게 또 경쟁이 들어있는 게임이라서 이거를 남들은 사는데 내가 안 사면, 상대 진영은 사는데 내가 안 사면 그 사람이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손해를 보는 게 된다고. 물론 지금 이거는 크지 않아요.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은 크지 않은데 나중에 여-, 뭐가 생길지 모르잖아. 그 나중에 뭔가가 생겼는데 거기에 나오는 게 뭐 안 사면 개손해보는, 그러니까 사는 게 너무 이득인 그런 게 생기면 어? 야 이거 해자인데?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그게 품위 유지비가 되는 거야. 안 살 수 없게 이 엔씨 특유의 그 악랄한 비엠이 나올 수도 있다. 이거 좀 불안해요, 저는. 그 시발점이 아닌가. 지금 욕한 거 아닙니다. 그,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아, 불안합니다. 무조건 사야 될 만한 애는 아닌데, 근데 무조건 사야 될 만한 애를 내기 위한 사전 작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불안하다. 저는 이러다가 얘네가 이제 본색을 드러내서 개 같은 패키지를 딱 내는 순간 접을 겁니다. 자, 삼월 며칠자에서 삼월 십삼일자. 삼월 십삼일자 업데이트 노트는 여기까지. 영상이 굉장히 길겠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